안녕하세요. 하울시아 스토리의 원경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건 옵투사 하이브리드인데 이것은 제 6종입니다. 제가 만들어낸 그런 실생품인데 창이 그 어느 그 못지않게 대단히 큽니다. 아주 큰 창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왜 굳이 이런 걸 한번 보여드리느냐, 우리도 누구누구의 옵투사다, 누구누구의 만상이다, 누구누구의 옥선이다, 이제 그만하자, 이런 의미입니다. 하고 우리도 어느 정도 좋은 선배들, 좋은 상인분들이 좋은 종자목을 많이 갖고 왔습니다. 이제는 내가 집에서 육종을 기회되는 대로 해서 각자가 그 취미생활을 육종도 하나의 취미로 즐기자, 그런 의미에서 조금이나마 먼저 시작한 사람으로서 이렇게 제 육종품 옵투사를 보여드립니다. 창끝은 둥글고 삼각형이고 굉장히 큽니다. 아주 큰 우람한 그런 엄지손가락만한 그런 창을 갖고 있는 그런 원경 육종품 옵투사입니다.